네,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. 으쌰 농촌 공무원, 줄여서 의농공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처음 이제 제가 제작, 만든, 촬영한 영상을 업로드하는데요. 어, 시계 리뷰들을 위주로 조금 올려볼까 합니다. 이 리뷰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된 건 일단 시계 당연히 너무 좋아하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중고거래를 정말 많이 했는데 어, 거래 내역을 찾아보니까 약 백 건 정도 되더라고요. 아, 백 건이면은 정말 많은 콘텐츠들이 <laughs> 나왔을 텐데 제가 편집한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계는 있지만 시간이 없다. 멋있는 표현이네요. 애들이 지금 딸 둘이 네 살, 두 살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뭐 찍고 할 그런 <laughs> 여유가 없는 상황에서 편집 없이 그냥 한번 일단 올려보자 해서 만든 겁니다. 어쨌든 그래서 그 백 개 정도의 시계를 사고 팔면서 어, 이렇다 할 추억 같은 거, 물론 제가 기변증이 심해서 자꾸 뭐 바꾸긴 했지만 그래도 한때 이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시계들에 대한 어떤 기록 같은 게 없었어서 너무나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지금이라도 좀 남겨보자 해서 이렇게 올리게 됐고요. 음, 어, 우선 음, 저는 이제 대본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계속 쉴 새 없이 떠들어야지 됩니다. 편집도 없기 때문에 계속 떠드는데 혹시나 실언하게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은 지적해 주시면 제가 음, 반영해서 다음 화 때는 조금 더 나아진 엠케이 투, 쓰리 나아진 모습들 보여드릴 거고요. 음, 아는 분도 아시겠죠? 요, 요 패턴 익숙하신 분 계실 것 같아요. 중고나라에 맨날 여기 찍어 올리거든요. 어떤 제 거래의 아이덴티티 같은 거랄까요? 어쨌든 제가 다른 리뷰어분들이랑 조금 다른, 다를 것 같은 거는 이제 구매하면서 시계 거래하면서 이, 생겼던 다양한 이야기들, 이 뭐랄까 사연들, 그런 것들도 조금 언급을 해서 좀 차별 아닌 차별성, 차별성이라기 창피하네요. <laughs> 그런 것들이라도 얘기를 해야 하는 그런 절박한, 아니 절박하지는 않지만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제 당장의 목표는 구독자 다섯 명입니다. 다섯 명이 되면 제가 노래 한 곡을 부를 거고요. 그리고 다섯 명이 되면 많이 기쁠 겁니다. 그리고 다섯 명이 되면 그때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그 기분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논스톱으로 어쨌든 계속 이어, 이어나가게 되기 때문에 편집, 편집 없이 계속 쉴 새 없이 말을 하고 있는 저입니다. 우선 이 시계 브랜드부터 설명드릴게요. 어, 이거 대, 대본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머릿속에서 있는 것만 나오는 거라서 조금 정보 부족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어느 정도라 도움이 될 수 있게 최대한 짜내보겠습니다. 크리스토퍼 와드입니다. 크리스토퍼 와드 영국 브랜드고요. 보시다시피 여기 런던이라고 써있네요. 그쵸? 어, 친구 세 명이서 만들어서 사업하는 분들이신데, 다른 사업, 시계사와 다른 분 사업하는 분들이신데, 이분들이 시계를 너무 좋아하는 친구인 거예요. 그래서 뭐 요트를 타다가 그랬다던가, 정확한 거 아니에요? 이건 믿으시면 안 돼요. 왠지 근데 느낌에, 저는 담배 끊은 지 오래됐는데 담배 한 대 딱 태우시면서 야, 우리 이거 만들어보자, 어? 이러면서 이게 구상했을 것 같아요. 뭐, 뭐 저도 술도 끊은 지 오래됐는데 술도 한잔 하면서, 어쨌든 제 망상입니다. 그래서 탄생시킨 브랜드 지금 많이 유명해졌어요. 어, 시계 만듦새도 너무 좋고, 근데 그건 시작부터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디자인도 괜찮고 가성비 괜찮고, 이 가성비가 모티브거든요. 근데 지금 뭐 아주 저렴하다고만 못하지만 마이크로 브랜드 치고는 그래도 성능 대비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그런 브랜드고, 오, 스위스 메이드예요. Swiss made. 이 모델은 c 육십이라고 그 크리스토퍼 와드의 크와드라고도 부르는 크리스토퍼 와드의 다이버 라인에서 가장 유명하고 보편적인 시계입니다. 음, 이 기능을 한번 설명드려보자면 역, 역회전 방지의 rotating bezel 백이십 클릭입니다. 백이십 클릭이라고 하면 육십, 이게 육십 분이니까 육십 개 돌아가는 건 육십 클릭이고, 그 중간에 일 분 단위 중간에 이렇게 유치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삼십 초 단위까지 표시가 된다는 거죠. 이론적으로는. 그걸 좀 실생활 사용하기 힘들겠지만 어쨌든 그런 역방향 방지 베젤이고, 베젤 중간에 시간을 표시할 수 있는 이 야광 도료가 있고, 이게 백플라이라고 하나요? 그게 거의 없어요. 되게 쫀쫀하게 잘 움직이고 뒤로 밀림이 없는 신뢰할 만한 예, 베젤을 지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이 인덱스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편이죠. 이게 각도 때문에 조금 다를 수가 있겠는데 대체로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요. 즉 이 베젤이나 이런 베, 베젤의 정렬이나 베젤 클릭감 봤을 때 태고요 이런 거보다 다, 다이버 삼백이나 오백 경험해봤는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칭찬합니다. 자, 일단 음, 다이버워치 중요한 야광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야광 보면서 잠깐 이제 화면이 심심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이 지자기입니다. 이 레트로 베젤인데 정말 괜찮은 거 정말 저렴하게 샀어요. 중간에 여기 뭔가 흠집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땜빵 해놨거든요. 뭔가 빠질까봐. 어쨌든 되게 괜찮아요. 오육일공 모델인데 엠 오육일공 이게 어, 가성비 정말 좋고 지더블유엠 오육일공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때 옵니다. 자, 야광 좋죠. 축광 좀 하고 왔, 왔습니다. 이 보시면 조금 특이해요. 이 투톤이에요. 이 안쪽에 있는 인덱스는 약간 어두운데 파란색, 파란빛을 띠고, 더 어두운 데서 볼게요. 파란빛을 좀 띠고, 어, 바깥쪽에 있는 작은 동그라미 인덱스와 핸즈, 그리고 이 베젤에 있는 표시는 약간 더 초록색인데 밝아요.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. 아침까지 가는 걸 제가 경험했습니다. 같이 이 착용을 하고 잠을 잤을 때. 그리고 옆 측면 brushed, hairline brushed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좀 칭찬하는 것이 바로 이 초점이 좀 맞지만, 예, 이, 이 용두 딱 잠갔을 때 딱 정렬이 일치하더라고요. 이런 마감들을 저희가 좋아하잖아요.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. 전 너무 좋았어요. 사이즈, 뒤늦게 얘기하는 <laughs> 사이즈입니다. 이 베젤 포함 삼십팔 밀리미터, 그리고 용두는 미포함이고 스크류 용두에 당연히 스크류 백, 그리고 삼백 미터 방수입니다. 트라이던트라는 별명 갖고 있고 c60 trident, 이름대로 삼지창, tri 삼, 삼지창 이 아이덴티티죠. 그리고 이 이제 삼십육, 십육 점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손목에 올려봤을 때 이래요. 뭐 삼십팔 밀리미터 치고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는 이유가 lug쪽이 길거든요. 자, 여기서 다양한 줄질이 어울린다는 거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저희 시마스터에 있죠. 이런 정품 나토 줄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리고 저희 직장 선배님이 사주신, 근데 제 손목이 얇아서 찾지 못하고 있는 알리발입니다. 아쉽게도 엠엔 나토 스트랩, 그리고 러버, 이건 정말 잘 어울려서 한번 제가 착용을 하고 손목에 올려볼게요. 이 러버 밴드는 말할 것, 말하자면, 말할 것, 이 러버 밴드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바로 제 딸이 좋아하는 표현인데, 바로바로바로 이, 저 베어 시계 아시죠? 베어 시계, 미국산 그 필드워치 만든 베어사의 시계 줄입니다. 근데 러버가 너무 잘 어울려요. 너무 갇혔다. 너무 이렇게 잘 어울리고, 음, 재치같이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. 제가 근데 줄을 이렇게 빼놓은 이유가 다른 것은 아니고 이 재치 밴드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 이 재치 밴드는 일단 특이점은 이 엔드 링크가 일체형이라는 거, 그리고 착용했을 때 유격 같은 것이 전혀 없고, 이게, 이게 바늘봉만 잘 맞는 걸 착용하면, 지금 이게 섞인 것 같아요, 다른 거랑. 그리고 요 로고, 요 로고는 이 다이얼에 있는 이 로고는 조금 뭔가 올드해 보이는데 얘는 좀 괜찮아요. 그리고 이 버클에 있는 로고도 괜찮고, 요 안쪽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이렇게 신경을 썼고, 이 메탈 퀄리티, 줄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아요. bracelet이 이 easy adjustment라고 해야, quick adjustment라고 해야 되나? diver extension 기능 퀵으로 있고, 음, 뭐 그런 것들 있습니다. 자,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음, 뭐라고 해야 될까? 되게 괜찮아요. <laughs> 정말 가격, 가성비 정말 좋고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아까 뭐 베젤도 뭐 칭찬을 했지만 이 메탈줄이 이 가격이 한 세 배 정도 이상 되는 그런 태고이어 다이버워치 이런 거에 비할 바가 아니에요. 저도 태고이어도 좋아합니다. 좋아하지만 어쨌든 가성비 안 좋다고들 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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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잡았습니다. 십육 점 사에서 십육 점 육 왔다 갔다 하는 제 손목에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. lug to lug이 사십칠 정도 되기 때문에 조금 길기 때문에 그렇게 작아 보이지가 않아요. 물론 제 손목이 얇은 것도 있지만, 아, 여기 흠집이 아쉽습니다. 나중에 한번 어쨌든 요런 느낌의 다이버워치 전천후 시계 같고요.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추천합니다. 음, 여기까지 시계 설명 마치겠습니다. 너무 두섭고 좀 지룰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얘기하면서 즐거웠어요. 사실 자기만족 때문에 시계 차는 것처럼 유튜브도 자기만족 때문에 하는 경우 같아요. 어쨌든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, 이게 시계 안 맞는 거네. 이게, 이게 end link가 아, 깨졌다. end link 깨졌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, 지금 시계가 좀 값싼 시계로 한 여덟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. 이거 리뷰 다 하고 나서 라인업 계속 변경되는 대로 기변증 그 의식의 흐름, 기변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리뷰를 해나가고 싶고, 음, 나중에 좀 나아질 거예요. 지금 <laughs> 너무 두섭고 재미없지만 나아질 거니까. 하지만 좋아요, 구독 뭐 이런 거, 알람 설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왜냐면 저 같아도 많이 보고 싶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뭐 소소한 정보라도 있, 있으니까 언제 한 번쯤 그냥 와주시고 한 다섯 분 정도 구독자 생겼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런저런 얘기 많이 나눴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 꾸벅. 아, 그리고 많이 힘드실 텐데 모두들 다들 희망 가지고 열심히 살아봅시다. 꾸벅. God bless you.